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 잔소리 정재훈입니다. 오늘 시장이 조금 밀립니다. 전날에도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FOMC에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 하락을 하고 난 이후에 절반의 되돌림이 나와줬고 목표치가 도달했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나올 수 있고 그 구간들이 변곡점 자리대다라는 부분들 조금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수급적으로 그렇게 썩 좋은 모습들은 아닙니다. 기관 쪽에서 거래소 시장은 기관 쪽에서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었는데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 매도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외국인이 뭐 1억 정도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 기관 쪽은 매도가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 결국에는 지금 오늘 시장의 흐름은 개인들만 매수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조금 더 추이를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는 뭐 크게 밀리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 두려워할 필요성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잔소리 참여 방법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잔소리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전화 상담과 문자 상담이 있습니다. 전화번호는요, 02-3153-2611, 2612번 두 대의 전화를 설치했고요. 조금 더 수월하게 상담을 해드리기 위해서 두 대의 전화를 설치했으니까요. 많이 전화를 주시고요. 문자는요, 무료 문자입니다. 013-3366-0110번으로 문자를 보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문자를 보내실 때는요, 매수가 비중을 함께 보내주시면 좀 더 타이트하게 상담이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가 있었죠. 수익으로 이끌어줄 멘토가 필요한 분들께 상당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담 신청해 주신 분들을 중에서 매일 한 분께 정예사단의 일주일 무료 멘토링 이용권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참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주식 잔소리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제일모직 68,400원에 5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근데 여러 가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좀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는데 상당히 좀 많은 방법이 있죠. 낙폭과대를 매매하시는 분들, 혹은 정배열 종목군들을 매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기본적 분석, 펀더멘탈 분석을 해서 매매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 좋은 부분들이 죽어 나가고 있는, 즉 우하향을 하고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를 하는 게, 혹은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수익을 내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제일모직 마찬가지입니다. 제 기준에는 이 제일모직이라는 종목은 매매의 대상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왜냐하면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큰 폭의 상승을 했다가 횡보를 했는데 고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하락 추세대를 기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죠? 하락 추세대를 기록을 해주고 있고 저점도 마찬가지로 밀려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통상적으로 이 하락폭만큼 밀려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럼 그 자리대 하락 추세대를 그어보게 된다라면 정말 많이 밀리면 5만원대까지도 밀릴 수가 있습니다. 단적으로 말씀을 좀 드린 부분들이지만 그만큼 바닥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68,000원대 매수를 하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대까지는 뭐 깨지진 않겠지, 바닥은 나왔겠지 라는 생각 때문에 횡보를 해주고 있으니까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가 바닥이 아니라 지하가 더 있다라는 거. 또 하나, 낙폭과대로 들어가 있을 때에는요, 단기 10일, 조금 여유있게 20일, 1차, 2차 목표가를 누누이 좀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 하락폭에 대한 절반 되돌림 자리 때, 그 자리 때가 또 저항이거든요. 이거는 주가가 더 빠질 수가 있어 보입니다. 전 바닥을 예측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왜 빠지는지 이유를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증권사에 대한 리포트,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나 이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목표가를 상향을 한다라는 이 대형 섹터 중에 목표가를 상향한다라는 리포트가 그렇게 저는 많이 못 봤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오늘 하나 봤네요. LG이노텍. LG이노텍은 어떻죠? 정배열 권역으로 진입을 하고 있죠. 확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죠. 근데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실적이 아직까지는 돌아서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지가 않습니다. 여전히 EPS의 증가치는 지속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다라는 점, 그 부분들 때문에 대형주가 못 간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선 제일모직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법입니다. 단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63,000원짜리 때 깨면 일단은 잘라내는 방법, 단기적으로. 그리고 길게 본다면 올 연말까지는 들고 가는 전략. 적어도 2분기 이후까지는. 그렇게 하게 되면 손실은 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즉 68,400원의 비중이 50%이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우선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버텨보는 전략이 유리하겠다라는 거. 아직까지 매수 타이밍은 조금 길다. 리스크 관리짜리 때는 63,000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게임하이네요. 8,550원에 25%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게임하이를 보시게 되면 게임하이도 단기적으로 큰 폭의 상승을 한 이후에 조금 밀려내렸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이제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이 중요한데 오늘 저점 자리 깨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점 자리 때가 깨져버리게 되면 조금 더 밀릴 수가 있어 보여요. 이날 대량 거래가 터졌단 말이에요. 3월 14일 날 분봉 한번 쪼개서 볼게요. 분봉을 쪼개서 보게 되면 매수를 했다가 매도가 매도로 좀 전환되는, 즉 차익 매물이 좀 쏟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술적인 반등의 흐름들은 일단 1차적으로 8,700원 정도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리스크 관리짜리 때는 8,000원 깨면 일단은 리스크 관리를 좀 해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현대산업이네요. 4만원에 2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현대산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만원에 20%를 매수를 하셨다면 더 갖고 가셔야죠. 예, 더 갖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28,000원대 거의 월봉 차트인데요. 지금 조금 더 시간이 소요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월봉 차트를 보시면. 자, 일봉 차트를 좀 보시게 된다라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했다가 눌림이에요. 지금 한 차례 쉬어가는 구간들이 좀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자, 우선 당분간 좀 더 보유를 해보는 전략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손절가 의미 없고요. 목표가는요, 일단 35,000원 정도 좀 제시를 해드릴게요. 조금 길게 보셔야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 상담 한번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어떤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나요?
EG요.
이지요.
예.
매수가하고 비중 좀 말씀해 주세요.
27,700원이고 30%요.
30%요.
예.
매수하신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
아, 저번에 방송에 실적이 좋다 하고 그러길래 샀는데, 그러부터 계속 떨어지네요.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실적은 좋아졌어요. 맞아요.
예.
실적은 좋아졌는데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 많이 빠졌다가 바닥을 다지고 이제 탈피를 하는 구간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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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단기적으로 보셨어요? 아니면 좀 여유 있게 보셨어요?
좀 여유있게 봤어요.
좀 여유 있게 보셨어요?
예.
그러면 추가 매수는 지금 비중 30%시니까 조금 무리가 있어요.
예.
조금 더 보유해보세요. 조금 더 보유해보시면 아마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32,000원, 32,000원 정도까지는 움직일 수가 있어 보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이게 32,000원까지 어떻게 얼마나 걸리겠느냐라는 게 참 난감해요.
<laughs> 예.
말씀드리기가.
예.
난처한 부분들인데 1분기 때 이제 어닝 시즌이 도래하고 있거든요.
예.
이제 4월 달부터 실적 발표 시즌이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럼 적어도 5월 달 정도면 이지도 실적 발표를 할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럼 만약에 1분기 실적이 좋게 되면 4월 달부터 아마 이게 조금 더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예를 들면 조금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게 되면 4월 달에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4월 하순경이나 아니면 5월 초 이 정도까지는 한번 기다려보시는 전략이 유리할 것 같고요.
예, 예. 예, 5월 초까지요.
네, 5월 달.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될 자리대가 있는데 그 자리대는 아마도 전고점 자리대 한 23,000원 자리대, 요 자리대가 깨져버리게 되면 아마 20,000원까지 다시 밀릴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추가적으로 궁금한 건 없으시고요?
예, 올라가는 그거만 관심 있지, 딴 건 관심 있습니까?
그렇죠?
네.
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예.
자, 문자 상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앤이솔루션이네요. 9,195원 20% 매수를 하셨네요. 피앤이솔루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뭐가 있냐면 전기차가 출시되죠. 그죠? 전기차가 출시가 되는데 언제 출시돼요? 조금 기다려야 되죠. 4월 달에. 근데 피앤이솔루션은 주가가 빠지나요? 자, 이 종목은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고점을 형성을 하고 쌍봉을 찍어주고 큰 폭의 가격 하락 받고 박스권역으로 진행됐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그냥 간단하게 잡기를 보면 요만큼 박스로 올랐으니까 요만큼 매도, 요만큼 올라가죠. 그리고 이 자리대가 단기 매도자리예요. 그죠? 이거는 대박 플러스를 통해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인데 단기 매도를 했는데 좋은 건, 이 차트가 좋은 건 장대 양봉을 그리고 난 이후에 박스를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이 친구는 8,700원짜리 때 깨면 안 돼요. 8,700원이 깨면 리스크 관리 해야 되고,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 이건 한 11,000원, 11,000원 한 조금 미달하는 가격? 한 10,500원짜리 대에서 한 11,000원 정도 대, 이 자리 때까지는 한 번 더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보유해보는 전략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8,700원 이탈하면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라는 점 기억하시고, 아마도 계속적으로 관심을 받을 거예요. 급속 충전 시스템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조금 더 끌고 가보는 전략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종목은요. 누리텔레콤이네요. 5,320원이네요. 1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누리텔레콤 한번 볼게요. 누리텔레콤도 조금 더 가져가 보세요. 조금 더 가져가 보시고, 지금 스마트 그리드 관련 종목으로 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박스죠? 박스. 이렇게 5,500원, 4,500원. 이렇게 박스권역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5,500원을 넘어서는 흐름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200만 주 이상 터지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아마도 한 6,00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1차 5,500원, 2차 6,000원 이렇게 좀 잡아놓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1선 깨면 안 돼요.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릴게요. 5,000원. 5,000원 깨면 5,000원 아니에요. 조금 더 내려야겠네요. 4,950원. 4,950원짜리 때가 깨면 리스크 관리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금호전기네요. 금호전기 23,950원에 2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금호전기. 자, 잘 사셨어요. 금호전기. 잘 사셨는데 우선 봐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금호전기가 아직까지 하락 추세대를 뚫어놓지는 못했습니다. 그 증시큐 여보세요에서 제가 2014년도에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 중에 한 종목이 금호전기를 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올해 turnaround가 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올해 turnaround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실적이 안 좋았다가 돌아서는 모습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주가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다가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고, 지금 자리대에서는요, 이제 어느 정도 정말 바닥을 잡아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과정인 것 같은데 약간의 좀 수익 중이세요. 약간의 수익 중이신데 좀 여유 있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24,000원 정도란 말이에요. 매수가가. 손절가는 제가 22,000원 정도 좀 잡아드릴게요. 22,000원 정도 잡아드리고 목표가는 한 35,000원 정도? 그 정도까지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대신에 이건 중장기적인 전략입니다. 중장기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시는 전략을 좀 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요. 팜스토리 두 분이시네요. 1,500원에 매수하신 분이 있고요. 1,800원에 매수하신 분이 있어요. 자, 팜스토리 20%를 매수를 하셨네요. 1,500원에. 왜 자꾸 빠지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자, 한번 볼게요. 팜스토리.
아, 많이 빠지긴 많이 빠지네요. 그죠? 왜 빠질까요? 기관 애들이 파니까 빠지네요. 그죠? 누가 많이 파니까 빠지는 겁니다. 주식은. 그죠? 누가 많이 사면 올라요. 근데 자, 주식이라는 게 계속 올라가기만 하지는 않죠. 올라갔다가 숨고르기도 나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고 그게 주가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만약에 이 1,500원짜리 때에 매수를 하셨단 말이에요. 1,500원짜리 때에 매수를 하셨다라는 얘기는 아마도 증시 키워보세요 대안주로 좀 나오면서 그 종목을 좀 매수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게 목표가 저 일단은 1,800원 정도 말씀을 좀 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자리 때는 넘어갈 것이다. 그러면 절반 정도는 좀 챙겨놓고 그리고 나서 다시 보면 되죠. 근데 이미 지났단 말이에요. 그럼 요즘의 모습들을 봐야 되겠죠. 자, 거래량이 늘어나는데 조정받을 땐 감소를 하고 있죠. 그럼 크게 두려울 부분들은 없습니다. 다만 주가가 밀려 내려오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면 아마 매수가 정도인 1,500원대 중후반권역 요 자리 때까지는 다시 좀 밀려 내려올 수 있어요. 어디가 이탈하면 1,650원 이탈하면 아마도 1,500원대 중반권역까지 다시 한번 밀릴 수 있습니다. 근데 좀 더 가져가 보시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실적 좋아집니다. 실적 좋아지니까 그 실적을 믿어보시고 투자 한번 해보세요. 왜 자꾸 빠지냐 생각하지 마시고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일희일비하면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다음 종목입니다. 대한유화네요. 79,000원에 30% 매수하셨습니다. 자, 대한유화. <clears throat> 대한유화도 보시게 되면 화학 섹터 중에 그나마 좀 괜찮은 섹터입니다. 우선 이 71,000원짜리 대가 이탈을 하게 되면 조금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요 자리 때. 근데 올해 하반기 기업 탐방을 좀 다녀왔거든요. 근데 올 하반기 정도에는 돌아서는 게 확연하게 좀 보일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정말 중장기적으로 본다라면 79,000원에 30% 그렇다라면 추가 매수는 조금 제한을 해드리기가 힘들어요. 비중이 높으니까. 만약에 72,000원짜리 대가 깨져버리게 되면 70,000원짜리가 깨지면 일단 리스크 관리를 조금 하셨다가 한 65,000원, 66,000원 요 자리 때 매도하셨던 걸 다시 한번 사가셔가지고 장기 투자를 하는 방법 한 가지가 있고요. 빠지더라도 그냥 꾹 참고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적어도 저는 6자리는 찍는다 봅니다. 10만 원 넘어간다고 봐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를 하시려면 그렇게, 그죠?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장기 투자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YG엔터 62,000원에 매수를 하셨는데 20%예요. 무상증자 받아야 하나요? 당근 2조. 무상증자 받으시고요. 다음 종목 넘어갈게요. 바로 예림당입니다. 6,150원 매도 10점이요. 예림당을 좀 물어보셨네요. 자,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림당도 대안주로 들고 나왔던 종목이었었죠. 그죠? 자, 한번 보자고요. 자, 저점이 높아지죠? 고점이 높아지죠? 뭐죠? 상승 추세. 그죠? 상승 추세인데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요거를 조금 다시 그어서 이렇게 봐야겠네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요 자리 때 넘어간다고 보는데 여기에서 웃긴 거는 요 자리에 갭이 하나 있어요. 여기 갭. 요 자리. 요 갭이 6,600원짜리 때입니다. 이걸 일단 메워놓고 또 하나 갭이 있어요. 여기에 얼마? 이 7,800원 갭이 하나 있어요. 7,800원 목표가로 좀 잡아놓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7,800원짜리가 상단이죠. 추세. 그죠? 그럼 그 자리니까 그 자리대를 매도 가격으로 좀 놓고 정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6,150원이면은 상당히 매수를 잘 하셨어요. 그죠? 그렇다면 7,000원 타이트하게 조금 7,000원 이탈하게 되면 조금 익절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벽산 3,195원에 30%를 매수를 하셨어요. 정멘토님 말씀 듣고 동부하이텍 매도하고 벽산 매수했습니다. 라고 해도 저 벽산 말씀드린 적이 없는데 이상하네요. 저 벽산 말씀드린 적이 없었는데. 자, 벽산 보게 되면 저는 벽산 이 종목을 매수를 했다, 이거는 아니거든요. 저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벽산이 아니라 이거였겠죠. 이거 하츠를 <laughs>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인데 벽산건설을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자, 우선 <clears throat> 벽산을 좀 보게 된다라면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실적은 상당히 좀 좋아집니다. 오늘이 일단 저점이 나왔는데 3,000원 깨지면 일단 안 돼요. 오늘 나왔으니까 내일, 오늘 내일 자리대가 중요해요. 오늘 내일 반등이 나와줘야 됩니다. 반등이 나와줘야지만 일단 괜찮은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oci머티리얼즈네요. 35,650원이네요. 35,650원에 30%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자, oci머티리얼즈 한번 볼게요. 자, 오늘 4% 좀 밀려 내려오네요. 결국엔 이 OCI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예요. 예림당 뭐라고 말씀드리죠? 갭 메운다 그랬죠? 갭, 요 갭, 요거 갭 메웠죠? 그러니까 밀려 내렸단 말이에요. 이 박스권 갈 것 같네요. 얼마? 한 36,000원대에서 33,000원 정도 대, 요 정도 때 좀 박스권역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3,000원 이탈 시는 리스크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36,000원대 요 자리대가 당분간 단기 고점 자리대로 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상담은 여기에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당첨자 말씀드려야 되겠죠? 5313님 팜스토리 물어보셨는데 이분 멘토링 이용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잔소리입니다. 중소형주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실적 좋은 거 중소형주밖에 없습니다. 대형주 실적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중소형주 위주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기를 부탁을 좀 드리고요. 코스닥만 보시라는 거 아니에요. 거래소도 중소형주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설명회가 있죠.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3월 22일인데 조금 일찍 합니다. 오전 11시에 진행을 합니다. 장소는요, HMC 투자증권 사당지점이에요. 지하철을 타고 오신다면 4호선과 7호선 이수역이거든요. 이수역 7번 출구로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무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는 1577-7451번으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간이 11시 25분이에요. 그죠? 방송 끝나고 잠시 후 11시 40분부터 제가 공개방송을 열어드릴 겁니다. 서울경제 홈페이지로 좀 오시면 되니까요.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시면 저 정재훈 멘토가 무료라고 해서 깜빡깜빡 거리고 있을 거예요. 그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상담 못 해드렸던 거 제가 그쪽에서 이어서 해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고요. 잠시 뒤에 공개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